탱이, 이거 봐봐.
곰이탱이 크리스마스 선물. 탱이 크리스마스 선물. 신기하지? 여기다가 탱이야, 이거 봐봐. 여기다가 이거를
오, 잘 찾는다. 꼬미도, 꼬미도.
뭐 이상한 걸 가져와야 돼.
잘 뛴다. 아니야, 탱이 잘 찾았어. 소리가 이상하네. 삐용 이런다. 꼬미 잡았다. 넘어갔어. 아이, 조심해. 너무, 너, 아니.
이거 하나에 1,000원짜리인데.
얘네가 땅에 떨어져 있는 건 안 주워와.
옳지, 가져왔어.
옳지, 잘했어. 아니야, 주진 않아.
오케이, 오케이. 주세요.
<laughs> 진짜 좋아한다.
주세요. 옳지. 옳지, 잘했어.
진짜 좋아한다. <laughs>
옳지, 가져와야지. 가져와야지, 탱이야. 가져와야지.
안 가지고 와. 못 찾았어? 꼬미!
조금.
<laughs> 꼬미!
꼬미 일로 가. 너무 멀리 나간대. 아, 넘어갔어.
꼬미, 꼬미 이쪽에 바로. 곰이, 오, 눈 보면서 찾아가, 우리 곰이.
아, 넘어가. <laughs> 어떡해.
똑똑해.
개당 1,000원짜리란 말이야, 이거 한 번에.
곰이 넘어갔어. 어떡해. 찾을 수 있어? 없다. <laughs> 바람을 가르며 뛰어다니는데? 꼬미가 못 따라잡는다. 이렇게 넓은 데는 진짜 오랜만이라서 그래. 엄청 넓어, 그치?
여기 흙 까니까 더 좋다.
아, 그렇네. 흙을 깔아서 애들이 더 좋아하는구나.
곰탱이 간다.
우와, <laughs> 탱이 봐봐.
좀 빨라.
저기 꼬미 오줌 싸? 똥 싸?
곰탱이 봐봐.
<laughs>
껌! 껌!
꼬미도! 꼬미 힘들어, 지금.
껌 그냥 신났어.
아니야, 꼬미 힘들어, 목말라.
아, 목말라.
물 주자. 저 물 줄게. 깨끗한 물로 줄게. 있어봐, 있어봐. <laughs> 오늘은 물 나온다.
여기 너프건으로 노니까 재밌어? 재밌었어?
애들 물이 목이 너무 말랐어.
재밌었지, 이거.
목 엄청 말라. 인식해. 저또 발 씻는다. <laughs> 아니 이러면서 왜 목욕을 싫어하냐고.
물 새로 줄게. 이거 물 있어? 근데 나와?
어, 아니 내가 새로 준 거야.
그래?
어, 근데 얘가 발 씻어서 더러워진 거야.
껌 빨리 먹어. 아니야, 그냥 그래.
아닌데 <laughs> 저 그냥 노는 거야 저거. 또 봐, 또 발 씻잖아. <laughs>
일로와 놀자. 꺼미 놀자.
꼬미 놀자. 또 놀자.
놀자. 꺼미 가자. 지금 힘들어서 어떡해.
아 힘들어. 이제 힘들어서 못 놀겠대. 간식! 옳지. 아이 잘했네. 곰이탱이 빨리 와봐. 일로 와봐. 간식. 꼬미는 왜 간식 안 먹어? <laughs> 자기야 또 가는데? 또 올 거래. <laughs> 발바닥 녹여. 발바닥을 녹이자.
운동장이 다 네 거냐?
어, 이제 좀 쉬자. 진짜 그만 놀자, 탱이야. 너무 많이 놀았다. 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탱이 유후. 시바견 곰이탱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